안녕하세요. VKT Dajam입니다. Dajam의 정품 인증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품 인증을 위해 보호 비닐 상단의 오픈 부분을 잡고 보호 비닐을 제거합니다. 보호 비닐을 제거 후 Dajam의 정품 인증을 위한 QR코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QR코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코드 어플을 열고 QR 라벨을 스캔합니다. 정품 인증을 위한 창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품 인증을 눌러줍니다. 정품 인증을 위해 QR 라벨에 인쇄되어 있는 고유번호를 입력 후 정품 인증하기를 눌러줍니다. 구입하신 색상을 선택 후 설치 동영상을 확인해 주시고 제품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구입하신 곳이 국내가 아니더라도 괜찮습니다. 정품 인증은 핸드폰 사용자 언어 환경에 맞춰 해당 국가 언어로 표기됩니다. Dajam은 다국적 언어가 지원되어 핸드폰 사용자 환경에 맞춰 자동 번역되어 인증 작업 및 설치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Dajam은 네이버, 쿠팡, 11번가에서 Dajam을 검색하시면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Dajam의 새로운 소식은 유튜브에서 Dajam을 검색하시면 됩니다.